아, 뻘쭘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저희 뭐 큐시트 같은 거 없는 거죠?
네, 어, 네, 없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뮤지컬 아, 와일드그레이에서 해바라기 역을 맡은 네, 오스카 와일드 역의 <laughs> 박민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와일드 그레이에서 로스 역할을 맡은 기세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와일드그레이에서 보시 역할을 맡은 김유현입니다.
네, 아, 너무나 감사하게도 아, 첫 공부터, 아, 네, 초연부터 그리고 지금 재연 마지막 날까지 어, 여러분들의 관객, 여러 관객분들의 그런 많은 사랑과 어, 관심 속에서 재연 공연까지 무사히 마지막까지 잘 끝내게 됐습니다. 네. 저 회차가 몇 회차였죠?
여러 회차.
네, 여러 회차. 네.
네.
하긴 뭐 숫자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 그동안 큰, 아, 네, 뭐 아쉽게도 우리 그 정희 배우의 조금 막 아픈 그런 네, 허리의 네, 부상 때문에 네, 뭐 끝까지 함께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어, 큰 사고 없이 어, 마지막까지 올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다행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모두 다 관객분들이 여기 계신 분들을 비롯해서 와일드그레이를 사랑해주신 관객분들이 어, 극장을 찾아주셔서 음, 그 원동력인 그 힘을 가지고 끝까지 올 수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니까 우리
저, 저부터 할까요?
아, 그럴까요?
네.
네, 로스 역의 세중 배우부터 센터에서.
네. 아, 예. 굳이 센터로. <laughs> 아, 네. 어, 와, 막공이에요. 네, 막공이 왔습니다. 어, 처음 대본 받아서 연습 시작하고 테이블 리딩부터 했을 때, 오, 아, 이게 생각보다 많이 어렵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왜냐면은 이제 말이나 이런 게 이제 편하게 좀 쓰여져 있는 게 아니라 좀 안에 담겨 있는 의미도 너무나 많고, 그리고 이 어투 같은 경우, 경우에도 약간 이, 이, 좀 편안한 어투가 아니어서 어떻게 가야 되지 하면서 감정도 어떻게 보면은 제 생, 이건, 이건 제 생각, 제 생각에는 로스라는 캐릭터가 잘못 표현했을 때는 아무것도 표현이 안 될 것 같은 캐릭터처럼 좀 보여가지고 결과적으로
정말 좀 지루하세요?
목이
<laughs> 네. 그러면 앉아서 편하게 얘기할까요? <laughs> 다 같이?
죄송합니다. 제가 쓸게요.
네. 아니요, 아니, 내가 앉고 싶어서 그런 건데. <laughs> 네, 아무튼 그렇게 어떻게 이 로스 캐릭터를 좀 표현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너무나 이제 강한 메시지도 있고 강한 감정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또 아, 로스가 좀 어려워, 제, 제, 제가 어려웠던 건 완벽하게 백 퍼센트 표현해 해버리면 좀 창작진 분들이 만들어 놓은 캐릭터가 깨지는 선도 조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하면은 이제 또 제 식으로 좀 표현하면서 타협해 나갈까 좀 고민을 많이 했던 캐릭터인 것 같아요. 정말 고민 많이 했고, 뭐 어떻게 보셨을진 잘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 했고 매 순간 무대 위에서 진심이었습니다. 이렇게 막공까지 무사히 잘 올 수 있게 돼서 오늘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이 로스가 모르겠어요. 제 느낌에 관객분들한테 제가 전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잘 전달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기분 좋은 막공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마지막 공연인데 객석 가득 채워주시고 또 매번 매번 와일드그레이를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보시 역의 우리 이현 배우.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보시 역할을 맡은 <laughs> 김리현, 김리현, 김리현입니다. 어, 우선 항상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눈은 안 왔죠. 비가, 비가 오나 너무 덥나 그냥 항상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선생님께 정말 감사하고요.
딴 데는 왔을 수도 있어요. <laughs> 우리나라 말고.
그리고 저희가 공연을 할 수 있게 이제 뒤에서 열심히 서포트 해주시는 우리 스태프 선생님들 정말 꼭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연기를 하면서 많은 힘을 항상 얻게 해주는 우리 형들, 그리고 여기 있는 석호 동생 다 너무 항상 <laughs> 감사하고요. 네, 음, 보시라는 역할이 <clears throat> 귀족이잖아요. 제가 귀족을 연기하는 게 참 힘들구나라고 많이 깨달았던 순간들인 것 같아요. 그 전작에서는 바로 하인을 했기 때문에 <laughs> 하인에서 귀족으로 변신시켜준 우리 연출부 선생님들이나 이제 형들 정말 감사하고요. <laughs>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다 까먹어버렸어요. 그래서 어
집에 가서 다시 써.
그래서 아, 지- 정말 저희 팀원들끼리 정말 분위기도 너무 좋고 하나의 그걸 만들어가기까지 정말 수많은 노력과 수많은 얘기들을 많이 나눴는데 이제 그 얘기로 같이 좋은 작품을 올리게 된 것 같아 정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 저희가 열심히 한 만큼 이제 관객분들도 이렇게 좋게 봐주셨으면 참 좋았겠고요. 와일드그레이는 끝났지만 언젠가는 서면 사연이 오지 않겠습니까? 그때도 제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사랑을 해주시고 영원히 십 년, 이십 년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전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민성이 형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퇴장하겠습니다.
아, 왠지 이게 재판대에 올라가는 것 같은데. 네, 어, 뭐 초연부터 뭐 정말 운 좋게 같이 참여해서 이렇게 재연까지 쭉 함께 하게 됐는데요. 어, 처음 리딩 했던 날이 막 떠올라요. 네, 그때 이제 버거킹 위에서 했었던 것 같은데, 에스콘에서. 네. 뭐 그 전에 이제 약간의 이제 수정되기 전에 그 대본을 먼저 작가님께 받고 몇 번 이제 수정 작업을 거쳐서 완성된 대본을 다 같이 이제 캐스팅이 완료된 상태에서 다 같이 배우들끼리 모여서 한번 리딩을 했었는데, 아, 그때 이미 어떻게 해야겠다, 어떻게 와일드를 그려야겠다라는 생각들이 다 그려졌었어요. 그만큼 대본의 완성도가 높았고, 어, 스태프분들이, 창작진들이 몇 년을, 어, 계속 수정 작업을 거치면서 이 완성도 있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희 배우들은, 뭐 물론 저희 배우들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치열하게 같이 의견을 조율하고 나누고 서로 이제 작품을 좋게 좋은 방향으로 만들기 위해서 또 많은 의견들을 교류를 했지만, 그만큼 배우들이 조금 더 수월하게 참여할 수 있게끔, 어, 제작사부터 해서, 어, 창작진들이 너무 많은 것들을 미리 준비를 해놓으셨었어요. 그래서 뭐 좀 즐겁게 행복하게, 어, 임했던 것 같아요. 물론 나, 제 나름대로, 어, 음악이 너무 어렵다, 어, 이걸 어떻게 부르냐, 네. <laughs> 어, 맞게 불러도 틀린 것 같다부터 해서 뭐, 뭐 여러 가지, 뭐 저뿐만 아니라 또 아, 같이 그러지 않았나요?
어, 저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어, 안 그랬나요?
전 열심히 하긴 했습니다.
저만 네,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 아무, 아무튼 네.
이따가 보자. <laughs> 아무튼 네, 아니 뭐 그만큼 좋은 음악일수록 또 어렵고 또 관객분들이 듣기에는 좋은 음악이 배우들한테는 힘들 수도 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 들었었어요. 그래서 뭐 좀 처음엔 투덜투덜 됐지만 그래도 열심히 어, 음악 감독님과 함께 열심히 연습을 했었고 어, 작가님과도 정말 치열하게 대사 하나하나 가지고도 되게 많이 어, 바꾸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이제 의논도 하고 좀 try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연에 와서 조금 그래도 좀 익숙해졌다고 그래도 동생들이 이제 처음에 했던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동생들이 보이더라고요. 좀 힘들어하고 어, 경력자다 보니까 예, 예, 처음 하는 이제 동생들이 그러니까 속도를 따라오기가 되게 버거워하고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같이 술이라도 한잔 하고 싶었지만 위로하면서 하고 싶었지만 아니 요새 애들은 다 자기 관리를 한다고 술을 안 먹더라고요. 예. 뭐 <laughs>
지금 한잔해요.
네. 자, 좋아. 자, 야, 야.
지금이라도 저희가 정말
자, 아까 네가 자, 자, 내가 한잔 따라줄게.
네. 아, 아유, 감사합니다.
나는 나발을 볼게.
네.
이게 우리 러브샷.
이게 맞아요?
셋이서 어떡해요? 아, 쓰네요.
취한다. 네. 죄송합니다. 네. 목이 탔습니다. 아, 그만큼 어, 정말 누구 하나 빠지지 않고 이 작품에 올인하면서 정말 치열하게 그리고 즐겁게 아까 뭐 리언 배우가 얘기했지만 정말 화목하게 극장에서 남자들끼리 정말 치열하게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어, 그 어디에다 내놔도 사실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일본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졌었고요. 뭐 혹시 또 알아요? 일본으로 수출될지? 아, 아, 아니. 저희 횡설수설하는데 그만큼 아, 작품이 너무 또 사랑 많이 받고 잘 돼서 기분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네. 거긴 저도 일조를 하, 했겠죠? 어. 예. 이 층. 아, 감사합니다. 휴. 그래야 다음에 또 불러주지. 네. 아, 왜 이러지? 아, 나 원래 네.
네. 이렇게
아, 좀 비켜봐. 아무튼 네. 저희 어, 뉴프로 많은 응원과 사랑 보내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만날 날이 있겠죠, 그죠? 네, 오스카 와일드는 늑다리니까 저는 계속 할 수 있겠죠?
네. <laughs> 아무튼 네, 정말 감사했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그의 이야기를 어디선가 전하고 있겠습니다. 네, 저희 배우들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뭐, 네, 네, 다 같이 인사. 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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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명이 꺼지는데 꺼졌다. 이런 조명이 잘 나와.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조심히 가세요.